예, 오늘은 어, 그 히브리서 칠 장 전체를 함께 나누는데요. 저희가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만 읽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책을 좀 피시고 함께 조금 참고해 가면서 오늘 말씀을 들으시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오늘 이 읽은 본문을 통해서 당신은 온전히 구원받을 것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다 아실 만한 이야기로 설교를 좀 시작할까 합니다. 어떤 미국인이 뉴욕에서 샌프란시스코까지 미국을 이제 횡단, 걸어서 횡단을 했다고 합니다. 차로 달려도 엄청난 시간이었을 거고 또 굉장한 일이었죠. 그래서 이 사람이 샌프란시스코까지 걸어서 왔으니까 언론의 커다란 주목을 받았고, 그래서 한 기자가 그를 인터뷰하기에 이르렀던 것 같습니다. 한 기자가 이렇게 묻습니다. 여기까지 오면서 가장 큰 장애물이 무엇이었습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아, 그렇게 얘기합니다. 사람들은 높은 산과 넓은 강 혹은 너무 추운 날씨나 너무 더운 날씨를 예상했겠지요. 그러나 미국을 아, 걸어서 횡단한 사람들이 이렇게 답했다라고 합니다. 신발 속의 모래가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평상시에 보면 사소한 문제도 힘든 상황 또 어떠한 위급한 상황에 처할 때면 큰 장애물이 될 수 있다라는 것들을 말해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엉뚱하게 다시 다르게 생각해 보면 힘든 상황, 위급한 상황에서도 이런 신발 속 모래 같은 것들이 이렇게 힘든데 그 가운데서도 또 큰 문제를 만나면 얼마나 큰 장애물로 여기게 될 것인가, 얼마나 힘든 문제가 될 것인가 라는 것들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왜 엎친 데 덮친 격이라고 하죠. 사소한 일이든 큰 일이든 힘들고 위급한 고난의 상황에서는 그보다 더 큰 문제로 다가온다는 것들을 우리는 경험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지금 히브리서의 수신자들은 낙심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십 장에서 본, 보면요, 그들은 꽤 오랫동안 어려움을 어, 겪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 질문이 그들을 아마 괴롭혔을 거예요. 예수님이 진정한 하나님의 최종적인 답변인가? 오늘 본문식으로 얘기하면 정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한 대제사장이 되실 수 있는 것인가? 그들은 유대인들로서 오래전에 그리스도를 믿었고 그리스도를 믿었고 마침내 메시아에 대한 자신들의 소망이 실현됐다라고 믿어왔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이후에 그들의 삶이 고난, 오랫동안 경험을, 고난을 겪어왔던 것이죠. 이러한 때에 본문에 등장하는 이 질문과 같은 질문, 예수님이 정말 영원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이것이 아마 그들에게 더 큰 질문, 평상시라면 어쩌면 인식하지 못했을 질문이었을 수도 있는데 더 큰 질문, 혹은 더 큰 의심으로 다가왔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이 질문은 사소했을 거예요. 왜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믿고 난 뒤에 삶이 기쁜 일들만 계속되고 은혜가 충만하고 좋은 일들만 자꾸 생기면요, 신앙생활 하면서 약간 앞뒤가 안 맞는 것처럼 느끼는 그런 일들, 또 말씀을 연구하다 보면 어 여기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여기선 이렇게 말씀하는 것 같네 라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 다가오는 어떠한 질문들이 어, 성령님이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하거나 아, 또한 기쁜 일들이 연속돼서 일어날 때는 우리가 그 의심이나 질문들을 생각하기보다는 아마 삶을 더욱더 만끽하고 그렇게 살아가게 되죠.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이렇게 삶이 계속적으로 고난들이 이어지고, 그래서 이제 말씀을 좀 열고 이렇게 하려다 보니까 뭐 창세기에서 분명히 하나님은 이렇게 누군가를 시험하셨다고 했는데 또 신약에 보니까 하나님은 아무도 시험하지 않으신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이게 내가 맞나 라는 것들이 아주 사소한 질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더 크게 다가올 수 있는 것처럼 아마 히브리서 수신자들도 그런 음, 상태에 있었을 것입니다. 어, 이럴 때 우리의 신앙이 참 어려움을 경험하게 되지요. 낙심하고 또한 이런 사소한 문제가 어, 신앙의 딜레마, 또 신앙을 내가 생활을 계속 해야 될 것인가 라는 것들, 기도의 응답이 있다고 하면서 내 삶 가운데는 전혀 기도의 응답이 일어나지 않았다라고 느껴질 때 우리는 이런 문제들이 평소보다 훨씬 더 큰 문제로 다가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마 히브리서 저자들도, 수신자들도 아마 그런 상황들 가운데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히브리서 수신자들은 자신의 상식으로는 아마 레위, 제사장은 레위 지파에서 나오는데 어떻게 예수님은 유대 지파이신데 대제사장이, 우리의 대제사장이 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질문을 가지고 있었던 것처럼 보입니다. 이런 질문과 의심 속에 어쩌면 신앙의 큰 문제 가운데 있는 이 히브리서의 수신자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오늘은 그 하나님께서 하신 것들을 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진정한 대제사장이 예수님이심을 알려주심으로 도우십니다. 알려주심으로 도우십니다. 우리 일 절과 삼 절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오늘 이 저자는 창세기 근거에서 하나님께는, 하나님 앞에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제사장이 하나 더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보니까 하나님의 제사장이라고 돼 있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 그리고 항상 제사장으로 있다. 이렇게 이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세우신, 우리가 알고 있는 레위 지파를 통해서 온 제사장 말고 하나님이 세우신 그 제사장이 또 있다라는 것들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십니까? 누구입니까? 예, 바로 멜기세덱입니다. 그러니까 흔히 생각하듯이 레위 계열의 제사장만 있는 것이 아니라 또 하나의 제사장 멜기세덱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오신 제사장도 있을 수 있고, 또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오신 제사장도 하나님이 세우신 제사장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레위 계열의 제사장만이 아니라 다른 계열의 제사장, 바로 멜기세덱의 계열의 제사장이 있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또 하나의 계열의 제사장이 있, 있다라고 정도로 저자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본문은 레위 계열의 제사장보다 멜기세덱의 계열이 훨씬 더 우월하다라는 것들을 염두에 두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칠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논란의 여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서 축복을 받느니라. 예, 뭐 좀 예외적인 상황들이 있기도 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낮은 자는 높은 자에게 축복을 받게 되죠. 물론 우리가 서로 축복하는 경우도 있기 말인, 있기도 하지만 말입니다. 레위는 아브라함의 증손자이지요. 오 절과 십 절 말씀에서처럼 레위는 아브라함이 있을 때에는요, 아브라함의 허리, 그러니까 아브라함 안에 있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했죠? 예, 그리고 아브라함은 멜기세덱에게 어떻게 했다라고 창세기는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 일 절과 이 절과 육 절에서처럼 당연히 레위 족보에 들 수가 없는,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증손자가 레위이기 때문에 들 수가 없는 그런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 복을 빌었습니다. 축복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아브라함에게서 뭘 취해요? 십분의 일, 십일조를 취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일 절, 이 절, 육 절과 함께 구 절에서와 같이 아브라함에게 멜기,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축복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이 아브라함의 관점으로 볼 때는 십분의 일을 바쳤다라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까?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바치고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축복을 받습니다. 누가 더 높은 자라는 거예요? 멜기세덱이 더 높은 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 아브라함 안에 있는 레위는요?
예, 아브라함의 증손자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때 멜기세덱에게 같이 십일조를 바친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논리로 지금 멜기세덱이 훨씬 더 높은 우월한 그런 제사장이 될 수 있다라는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또 더욱이 팔 절에서 보면요, 레위 지파의 제사장들은 자기 형제들에게 십일조를 받죠. 어, 그리고 그들은 온전케 하지 못하고 죽을 율법의 사람에게서, 그러니까 누구에게서 받았냐? 율법의 사람들, 온전케 하지 못하는 율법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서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에게서 받느냐도 지금 얘기가 되어지고 있는데, 근데 멜기세덱은요, 아브라함과 같은 앞으로 살 것이다라고 증거를 얻은 자, 다시 말해서 약속의 사람들에게서 십분의 일을 취하였다. 이것을 보아도 멜기세덱의 계열이 훨씬 더 우월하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사 절 말씀처럼 멜기세덱이 레위보다 또 레위의 아들들인 제사장보다 훨씬 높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온 제사장은 레위 계열의 제사장보다 얼마나 더 높고 우월하겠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계속 본문을 보다 보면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 이 정도만이 또 아니라는 것들도 알게 됩니다. 자, 우리 십일 절 말씀인데요. 보시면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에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제사장을 반드시 세워야 되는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예요? 레위 계통의 제사장의 직분은 온전함을 이룰 수가 없고, 다시 말해서 실패했기 때문에 다른 계통으로 오는 제사장을 반드시 세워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위 계통의 제사장, 멜기세덱의 계통의 제사장, 반차를 따라온 제사장 비교해보자면 여기는 실패, 여기는 성공, 비교조차 할 수 없는 그런 우월함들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더욱이 십이 절 말씀처럼요, 이제는 제사 직분이 바뀌었어요. 율법이 바뀌어가지고 이제는 십삼 절 말씀처럼 제단 일, 이게 원래는 레위 지파 제단 일을 받드는 것이 레위 지파였는데, 근데 그 율법이 바뀌었으니까 이제는 레위 지파를 뺀 다른 지파 안에서 그 제단을 섬기는 일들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뭐예요? 십육 절 말씀처럼, 아, 아, 십삼 절 말씀처럼 그러니까 다른 지파의 그 제사장이 세워지고 그것이 율법에 합당한, 새로운 율법이죠. 새로운 율법에 합당한 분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멜기세덱 계열의 제사장이 합당하다, 합법적이다라는 것들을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있어요. 또 이렇게 세워진 제사장이요. 십육 절에서와 같이, 십육 절에서와 같이 레위 자손들처럼 육신의 법을 따르지 않고 어떠한 능력으로 세워졌다고 얘기해요? 불멸의 생명의 능력. 예, 죽을 법이 아니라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세워졌고, 또한 시편 백십 편 사 절 말씀처럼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제사장이라 라는 말씀으로 증언되셨고, 또한 십팔 절 십구 절에서와 같이 전에 있던 실패한 무익하고 연약한 계명이 아니라 더 좋은 소망을 주는 법으로 세워지신 그런 제사장, 또한 맹세 없이 레위 지파는 세워졌는데 하나님께서 직접 맹세하신 그런 계열의 제사장이 바로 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온 제사장이 바로 그분이다 라는 것들을 지금 이렇게 길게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맹세로 세워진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한 분의 그 제사장은 레위지파의 어떤 제사장보다 비교조차 할 수 없는 그런 위대한, 그런 합법적이고 위대하고 진정한 능력이 있는 그런 능력의 제사장이 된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제사장이 누구십니까? 우리는 이 말씀을 알고 있기에 그분이 누군지를 압니다. 그분이 누구세요? 십, 예, 맞습니다. 십사 절에서와 같이 유다 지파로 오셨고 이십이 절에서와 같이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더 좋은 제사장, 비교할 수조차 없는 더 좋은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대제사장은 보통 자신의 임기 혹은 자신이 죽을 때 그 직분, 그 죽을 때까지 직분을 이제 감당하죠. 물론 뒤에 또 몇몇은 그 임기 안에 감당하곤 했지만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지금 뭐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영원히 계시는 분이시래요. 그러니까 영원히 계시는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그럼요, 영원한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시는 영원한 대제사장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은 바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위대하시고 합법적이시고 영원하시고 능력이 위대하신 그런 대제사장이시다라는 것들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히브리서 수신자들은 어떠한 상황이었을 것이라고 얘기했어요? 의심. 어떤 거요? 과연 레위 지파의 제사장, 레위 지파가 아닌데 어떻게 대제사장이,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될 수 있겠는가라는 그 의심들, 그들을 힘들게 했던 그 의심들, 고난과 맞물려서 참으로 그들을 어렵게 했던 그 질문들 가운데 우리 지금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질문에, 그 질문에 또 그 의심에 답을 주심으로써, 알려주심으로써 지금 도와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코로나 시대를 겪고 있습니다. 뭐 조그마한 불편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어떤 가정은 정말 힘든 그런 가정, 그런, 어, 그런 경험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이전에 우리가 행복하고 좋았을 때, 여러 가지 누릴 수 있었을 때, 그때 다가왔던 하나님에 대한 신앙적 질문이 지금은 어쩌면 더 크게 다가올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그 질문들 가운데 우리를 알려주심으로 도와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한 대제사장이심을 이렇게 낱낱이 보여주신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그 질문들 가운데 우리들을 알려주심으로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그 질문 앞에 혹시 내가 지금 이렇게 믿음 생활을 계속할 것인가 라는 것들을 고민하고 계시다면 조금만 더 인내해 보십시오. 조금만 더 주님을 찾아보십시오. 조금만 더 주님께 나아가 보십시오. 반드시 주님께서는 여러 가지 통로를 통하여 여러분의 그 질문 가운데 답을 주시고 여러분의 마음을 다시 새롭게 하시고 여러분들이 그 신앙 가운데 있는 그 돌멩이들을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믿음과 능력을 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여러분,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고 있는 이런 시절입니다. 이런 시절들 가운데 여러분, 어, 여러분들의 신앙은 얼만큼 지금 성숙하고 있으신지요? 여러분, 우리가 어렸을 때는요, 제 지금 무릎 높이에 있는 그런 돌멩이를요, 제가 아마 다섯 살, 여섯 살 때는요, 넘어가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근데 지금은요, 제 무릎 높이에 있는 돌멩이를요, 저는 쉽게 넘어갑니다. 왜요? 제가 자랐으니까. 오늘 만약 이 히브리서의 수신자들이 시편 백십 편 사 절을 굳게 붙들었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다른 제사장이 있을 수 있다. 아니, 다른 제사장이 올 것이다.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영원한 대제사장이 올 것이다라는 그 말씀, 그 말씀을 붙들었다면 아마 이러한 질문들 앞에 신앙 가운데 흔들리거나 방황하지 않을 수 있었지 않았을까요? 예, 그들은 그 말씀들 가운데 성숙하지 못했고 또 자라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질문들 앞에 넘어지는, 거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성장해야 됩니다. 성숙해야 됩니다. 또한 그 신앙 성숙이 또한 말씀과 기도 가운데 우리가 일어나는 것들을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한 해 동안 이런 말씀 앞에 나아가는 노력들, 또한 기도 가운데 나아가는 노력들을 얼만큼 하셨는지요? 그것들을 한번 점검해보고 혹시 그것이 부족해서 내가 지금 이런 질문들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닌지를 돌아보시고 주님께 더욱더 적극적으로 실망하지 않고 더욱더 적극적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진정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의 능력을 다시 한번 선포해 주심으로 도와주십니다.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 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예, 그들의 질문이 해소가 되었습니다. 예, 멜기세덱의 반차로 오신 예수님이 진정한 대제사장이 되실 수 있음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근데 그분의 능력이 지금 설명되고 있어요. 어떤 능력을 그분이 가지고 계십니까? 아, 진정한 대제사장이시기 때문에 자기를 힘입어, 진정한 언약의 보증이기 때문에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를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다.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위대하시고 합법적이시고 영원한 대제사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과 같이 또한 거룩하시고 악이 없으시고 더러움이 없으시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며 하늘보다 높이 되신 분이시고 맹세의 말씀으로 제사장이 되셨기에 이 주님이시라면 그 주님을 통해서, 이 대제사장을 통해서 능히 구원을 확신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온전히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우리는 온전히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가운데, 지금 히브리서 가운데서도 그 어려움 가운데 봉착해서 어쩌면 신앙을 잃어버릴 수 있는 그런 위기들 가운데서도 이렇게 이들을 도와주시고 알려주셨던 그 하나님, 그 대제사장이 우리의 죄를 완전하게 속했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얻는다라는 그 진리 가운데 굳게 붙들어 있으면 우리는 반드시, 우리 예수님을 굳게 붙들고 있으면 반드시 구원을, 온전한 구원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 확신들이 여러분 가운데 있으십니까? 내가 짓고 있는 이 믿음 가운데 더 이상 다른 것들은 필요 없고 이 믿음으로, 이 진리로 충분하다라는 이 확신들 가운데 거하십니까? 우리 지난주에 감사주일로 우리가 함께 하나님께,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예, 우리가 감사할 조건들이 참 많이 있죠. 근데 우리 담임 목사님 설교에서 나온 것처럼 우리 감사는 사실은 믿음 있는 자들의 고백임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행여나 우리가 우리의 감사의 모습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지 않고 있다면 어쩌면 우리는 이것을 진정으로 확신하고 있지 않는 것은 아닐까. 왜냐하면 그것을 확신하고 있다면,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것들을 확신하고 있다면 우리는 아무리 삶이 어려워도 또 모든 것들이 무너졌어도 최소한 구원받음으로 인하여서 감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진리를 깊이 묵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은 반드시 반드시 온전히 힘들고 어렵고 지치고 쓰러졌어도 그 상태에서 다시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또한 이 자리에서부터 그 온전히 구원을 얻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항상 살아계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계속적으로 간구하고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는 부족함 없는 충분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진정한 구원자 되십니다. 그분을 붙들고 있다면 우리는 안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맹세로서 정한 영원한 보증의 언약으로 우리 가운데 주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더욱더 붙들므로써 우리 가운데 찾아오는 어떤 신앙의 어려움들, 환경의 어려움들, 또한 인생의 질문들, 이 질문들은 능히 이겨내시고 마침내 그 구원의 날에 주님 앞에 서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